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2023년도를 시작하는데요. 새로운 한 해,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이끄심이 우리들 삶 가운데 가득가득 풍성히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묵상을 우리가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은 1장 18절로 25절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의 1차 독자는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 마태, 세리였죠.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큰 공신력을 받지 못했던 직업이죠. 과도한 세금 징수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탐욕만을 채우고자 그렇게 많이들 살았던 자들이 세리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세리였던 마태, 또는 마태 이름이 레위라고도 불리웠는데요. 그의 인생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하여 너무나도 정말 상반된 완전히 다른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그의 삶 가운데 이루어졌고요. 또한 그리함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 그의 삶을 살았던 자입니다. 자, 그러한 마태가 지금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떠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 아이를 출산하는, 아이를 가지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잉태하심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탄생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이 땅 가운데 나오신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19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성탄절 설교 때 제가 이 부분에 대해 올해는 아니고요, 재작년에 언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구절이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자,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해 볼게요. 의로움이란 무엇입니까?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로움이란 뭐예요? 뭐가 의로운 거죠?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게 예수 믿는 우리들의 의로움 아니겠어요? 그 의로움의 시작은 나로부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말씀하심, 그 하나님의 이끄심에 내가 오롯이 따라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도록 몸부림치는 것, 이게 바로 의로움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이게 정녕 의로움입니까? 하나님의 행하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 그 마리아를 오히려 품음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마리아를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함께 하는 것, 이게 의로움이란 말이죠. 자, 지금 남편 요셉의 의로움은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의로움이 아닌 자신의 의로움으로 살아왔던 자라는 말입니다. 자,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역사함이에요. 다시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 단지 동정녀 탄생을 했어. 예, 맞아요. 하지만 여기에만 머물지 맙시다. 이 사건이 우리의 삶으로 들어와야 된단 말이죠. 달력으로는 2022년이 지나고 2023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단지 시간이 바뀌었다고, 날짜가 바뀌었다고 우리의 삶이 그냥 뚝딱 새로워지냐고요? 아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셔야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고요. 그 원함뿐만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그 말씀 앞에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서의 의로움은요, 자신의 의로움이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쌓아왔던 의로움이에요. 자신의 명성이에요. 자신의 그런 명예예요. 이것이 약혼녀로 말미암아 와르르 무너질까 봐 드러내지 않고 그나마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마리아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발각이 되면 여하튼 사람들의 오해로 인하여서 돌맞아 죽어요.
이게 어떻게 의로움이라는 것입니까? 자, 오늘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요, 이처럼 우리들의 모든 생각, 우리들의 모든 삶의 형편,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하심이 이루어져 나아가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라는 거죠. 20절을 보세요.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 구원자라는 뜻이죠. 천사가 꿈에 이 요셉에게 나타나 얘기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여러분, 호칭이 나오면 그냥 넘기시면 안 돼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정말 칭송하는 왕 중의 왕이죠. 하지만 그것으로 머물지 마십시오. 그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메시아가 나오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요. 또한 그 혈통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메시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나가는 통로로 쓰임받는 자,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 하나님의 약속이 너의 삶 가운데 있건만 어찌하여 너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하느냐라는 것이죠. 너의 너됨이 무엇인지를 알아라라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그리고 어때요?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세요. 무서움이 없어서라고요? 두려움이 없어서라고요? 아니요. 무서움과 두려움은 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하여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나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나요? 내 능력이 출중해서요? 아니요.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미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기에, 또한 그것을 우리는 신뢰하고 믿기에 두려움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가감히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의로운 사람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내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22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할렐루야. 임마누엘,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2023년 새로운 한 해가 이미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펼쳐가시며 열어주시며 또한 그 가운데서 이루시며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 삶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25절을 보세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25절 예수라 하니라. 올 새로운 한 해 우리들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날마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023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또 그때가 오겠죠. 우리들의 삶의 결론이 예수라 하니라. 예수 구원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시작하여 예수라 하니라 그 구원을 선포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서는 그러한 2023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새해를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 우리의 날마다 삶 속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이야기가 풍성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라 하니라. 이게 우리의 삶의 결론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한 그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삶의 결론이 맺어질 것인데 올 한 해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주의 말씀 붙잡아 실행하며 움직이며 그렇게 주님 앞에 서는 우리 모든 예수호매실 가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또 오늘 월요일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